사 망의 권 세가 주님 가 도나 예수 님 일어나 부활 하셨 네, 부활 하신, 주 성리 하셨 네, 할렐루야. 주모덤에같이으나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셨네 보할하신 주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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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 제사설풀어주시고 자유를 주시니 영생이로다 보할하신 주 정례하셨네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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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 주 싸움 끝내고 승리하시니, 부활의 우리 주 영광이로다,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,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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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